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검찰 건진법사 5천만 원 돈다발 출처 추적, 지난달 한국은행 방문 KBS에서 보도했습니다. 이거 싹 다 밝혀야 됩니다. 저 윤석열이 김건희 건진법사 명태균 보살 관련한 모든 의혹을 남김없이 다 밝혀야 됩니다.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. 통일교 신천지 유착 의혹도 싹 다 밝혀야 됩니다. 지금 저 국힘이 계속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을 제대로 잡아세우지 않으면 안 될 정황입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경찰청장 국민직선제, 검찰총장 국민직선제, 대법원장 국민직선제, 감사원장 국민직선제, 국민권익위원장 국민직선제를 외쳐야 된다. 그래서 이 나라가 대통령 중심제가 아닌 국민 중심제로 가야 한다. 의원 중심제가 아닌 국민 중심제로 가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